하루에 3개씩 배우는 에듀식스 오늘의 치과 영어 진료 5 스케일링 2편입니다. 첫 번째, 가글 마취를 해드리겠습니다. I will give you a numbing mouth washing. 두 번째, 여기 시리세요. Is this sensitive? 세 번째, 입을 헹궈주세요. Please rinse your mouth. 문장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가글 마취를 해드릴 때 안내를 좀 더 직접적으로 말하시는 표현인데요. 저번 진료 3편 영상에서 입에 머금고 계셨다가 뱉으시라는 표현을 알려드렸는데 표현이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Numbing은 마취할 때 얼얼한 감각을 표현하는 거예요. 발음 부분을 살짝 보면 I will을 I'll로 줄여서 말해보세요. R인데 빠르게 살짝 혀로 윗니를 터치해주시면 발음이 더 잘 됩니다. I'll, I'll. I'll give you a numbing mouth washing. 만약 조금 더 길게 설명해드리고 싶다고 하시면 I'll give you a numbing mouthwash to reduce discomfort during the cleaning. 또는 I'll use a numbing mouthwash to help minimize any pain during the procedure. 스케일링 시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가글 마취를 해드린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시리다는 표현으로 sensitive 라는 표현을 사용했는데요. Sensitive라는 말은 원래는 예민하다라는 뜻인데 영어에는 한국어에 이 시리다로 번역되는 똑같은 단어가 없고 치아가 자극에 민감하게 예민하게 반응해서 불편하다고 느끼는 것에 대한 증상을 sensitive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치료 진행 중에 여기 치아가 시리냐라고 물어보기 위해서 Is this sensitive? 라고 한 것입니다. 좀 더 응용해서 약간 시릴 수 있다 라고 말하고 싶으실 땐 It might be a bit sensitive. 이건 다르게 응용해보면 약간 차가우세요 라고 하실 때도 쓸 수 있는데 그땐 It might be a bit cold 하고 쓰실 수 있고요. 이 부분이 시리시겠네요 라고 말하고 싶으실 땐 You might feel sensitivity in this spot 하실 수 있습니다. Sensitive가 형용사라면 sensitivity는 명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치실을 좀 더 해주셔야겠어요 라고 하고 싶으시면
I recommend flossing more in this area.
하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문장은 입을 헹궈달라고 할 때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으로 Please rinse your mouth 하고 말하셔도 되지만 Rinse your mouth please. 어감의 차이는 입을 헹궈주세요 이렇게 말하는지 아니면 입 헹궈주세요 이렇게 말하는지 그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왼편에 있는 컵을 사용하시면 된다 하고 설명하시려면
You can use that cup right there on your left-hand side.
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치료를 진행하시다가 환자분께 물은 삼키지 말아주세요 하시려면 Please don't swallow the water 하시고 물은 머금고 계시면 빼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시려면 Please keep the water in your mouth. I'll remove it for you 해주세요. 치과 영어도 에듀식스와 Study with 에듀식스.